안녕하세요. 믿음중고차 대표 우진수입니다. 오늘이 팔월 이십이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며칠 전에 중형차 특집으로 사백에서 오백만 원대 안내를 해드렸고요. 오늘은 이어서 중형차 특집으로 육백만 원대 총 열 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중형차 육백만 원대 정도 되면요, 연식도 괜찮고 키로수도 짧고 옵션이 상당히 좋은 차들이 많이 있습니다. 수백 대 많은 차량 중에서 오늘 제가 육백만 원대 완전 최저가로 열 대를 안내해 드리고요. 여기 오시면 오늘 안내드린 차량 말고도 많은 차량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제일 저렴한 차 순서대로 빠르게 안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안내하는 차량입니다. 소나타 더 브릴리언트 스마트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사 년 일월식이고 십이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네, 외관 깨끗하죠. 자, 실내도 지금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전동접이 있고요. 스마트키 장착이 돼 있어요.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키로수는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열선 시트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사고 유무는 사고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또 이게 누후 엔진입니다. 누후 엔진. 자, 그래서 소나타 더 브릴리언트 스마트 가솔린 고급형 모델 십사 년식 십이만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육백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와이프 소나타 하이브리드 로얄 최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삼 년식이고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하이브리드가 요즘에 좀 대세죠. 전기차와 더불어서. 전기차는 아직 너무, 아직 금액이 너무 비싸잖아요. 근데 하이브리드 연비가 이게 이십 킬로미터 가까이 나오는 차량이고요. 외관 깨끗합니다. 자, 실내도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스마트키 내비 장착돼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있고요. 메모리 시트까지 있어요. 메모리 시트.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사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근데 하이브리드가 아주 금액대가 너무 잘 나왔어요. 자, 그래서 와이프 소나타 하이브리드 로얄 최고급형 십삼 년식 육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와이프 소나타 하이브리드 프리미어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삼 년형이고 십이 년 십이월식입니다. 근데 키로수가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자, 외관 깨끗하고요. 하이브리드 조용하고 연비 좋고 옵션 좋고, 네, 아주 뭐 만족도가 상당히 좋은 차량이고요.
실내도 깨끗합니다. 스마트키 내비 장착되어 있고요. 십삼만 킬로, 십이만 구천구백에서 지금 딱 십삼만 킬로 됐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습니다. 통풍 시트까지. 키도 스마트키 두 개 잘 보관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전동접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있습니다. 오토 라이트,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고요. 사고 유무는 휀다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거의 완전 무사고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죠. 자, 그래서 와이에프 소나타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고급형 십삼 년식 십이만 구천 십삼만 킬로 육백팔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이번에 케이 파이브 이 점 영 프레스티지 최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삼 년형이고 십이 년 이월식입니다. 키로수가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짧은 키로수죠. 네, 외관도 아주 깨끗하고요. 자, 실내 깨끗합니다. 지금 전동 시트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십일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스마트키 내비 장착돼 있죠. 열선 시트, 통풍 시트도 있어요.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까지 있고요. 전동접이, 핸들 열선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습니다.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있고요. 누 엔진입니다. 누 엔진 가솔린 모델이고요. 자, 사고 유무는 요것도 휀다 단수 완전 무사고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어요. 자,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케이 파이브 이 점 영 프레스티지 고급형 십삼 년식 십일만 킬로 무사고 육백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삼 년형이고 십이 년 칠월식입니다. 십삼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가 또 와이에프 하이브리드와 더불어 인기가 좋아요. 네, 옵션 좋고 또 연비가 너무 좋죠. 연비가. 외관 깨끗하고요. 자, 실내도 깨끗합니다. 여기 전동 시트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십삼만 칠천 킬로미터 운행됐고요. 스마트키 내비 장착이 돼 있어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전동접이 있고요. 핸들 열선도 있고요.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있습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습니다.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많이 남아 있고요. 자, 사고 유무는 무사고입니다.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자, 그래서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 프레스티지 고급형 모델 십삼 년형 십삼만 킬로미터 무사고 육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모델입니다. 쉐보레 말리부 이 점 영 엘티 디럭스팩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오 년형이고 십사 년 시월식입니다. 근데 팔만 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말리부 아주 고속 안정성이라든가 묵직하죠. 안전하고 외관 깨끗합니다. 휠도 깨끗하고요. 스마트키 내비 장착돼 있죠. 키로수는 팔만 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열선 시트 있고요. 전자 파킹도 있습니다.
전동 시트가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있고요. 메모리 시트까지 있어요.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메모리 시트까지 있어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옵션이 상당히 좋고요. 이 차는 이제 한 사람이 지금까지 타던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에요. 누유도 전혀 없죠. 네, 썬루프까지 있는 옵션까지 좋은 차량, 말리부 이 점 영 가솔린 엘티 디럭스팩 십오 년식 팔만 킬로미터 무사고 육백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모델입니다. 이번에도 말리부인데요. 말리부 이 점 영 가솔린 엘티 디럭스팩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사 년 삼월식이고 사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아주 짧은 키로수죠. 사만 육천 킬로미터면은 뭐 엔진 미션이 좋을 수밖에 없죠. 자, 실내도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옵션이 좋아요. 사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스마트키 내비도 장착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있고요. 전자 파킹 들어가 있어요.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있습니다. 자, 사고 유무는 앞쪽에 단순 교환, 단순 사고 있어요. 큰 사고는 아니고 누유도 전혀 없어요. 네, 엔진 미션 최상급입니다. 자, 그래서 말리부 이 점 영 엘티 디럭스팩 고급형 십사 년식 사만 킬로미터 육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르노삼성 에스엠 파이브 노바 에스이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육 년형이고 칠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십오 년 구월식이고 금액이 육백칠십만 원이에요. 예, 외관 깨끗하죠. 자, 실내도 깨끗합니다. 전동 시트, 열선 시트 있고요. 칠만 삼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스마트키 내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전동접이, 열선 시트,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고요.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 한 사람이 지금까지 타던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급이에요. 오른쪽에 휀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에스엠 파이브 노바 십육 년식 칠만 킬로미터 무사고 육백칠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에스엠 식스 이 점 영 엘피지 모델이고요. 십칠 년, 십팔 년 이월식이고 육백육십만 원이요. 뭐 전국 최저가입니다. 요거 영상 보신 분들은 빠른 선택을 부탁, 부탁드리고요. 외관도 뭐 거의 뭐 신차급이라고 볼 수가 있을 정도로 깨끗합니다. 자, 실내도 깨끗하죠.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인데 이게 엘피지이기 때문에 또 메리트가 있어요. 열선 시트 있고요. 전동접이 있습니다.
블랙박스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죠. 자, 사고 여부는 뒤쪽에 단순 교환, 단순 사고만 있어요. 누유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네, 미친 가성비죠. 에스엠식스 이 점 영 엘피지 십팔 년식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 육백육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열 번째 안내하는 모델입니다. 에스엠식스 이 점 영 엘피지 에스이 고급형 모델이고요. 십칠 년 일월식이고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자, 외관 보시는 것처럼 외관 뭐 준 신차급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깨끗합니다. 실내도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있고요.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그리고 스마트키 내비도 장착돼 있죠. 열선 시트 있고요. 전동 접이, 전자 파킹, 크루즈 컨트롤도 있어요. 열선 시트, 블랙박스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습니다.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자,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사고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누유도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에스엠식스 이 점 영 엘피지 에스이 고급형 모델 십칠 년식 십삼만 킬로미터 무사고 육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육백만 원대 중형차 특집으로 총 열 대를 안내 드려 봤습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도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시기 어려우시다면 저희 홈페이지 보시면 됩니다. 믿음중고차 점 씨오엠 사이트 들어가셔서 많은 차량을 보시고 전화 주시면 땅끝만 오더라도 탁송으로 배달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고객분들이 타시던 차를 최고가로 매입하고 있고요. 폐차 대행도 하고 있습니다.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 폐차비를 돌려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 긴 시간 동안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사백사십구 수원역에서 택시로 삼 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